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는 어김없이 알바니아 티라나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아침을 좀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제가 깜짝 놀란 사건이 하나 있는데, 빵집에 빵을 사러 들렸는데 빵값이 또 오른 거예요. 최근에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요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사태로 인해서 또 더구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Hello. Are you online? Are you online?
Yeah.
Are you online? Do you have time? Do you want company?
Yeah.
Okay. After you finish, I can come and sit here.
Okay.
Okay. Just tell me, I am there.
Your owner? This cafe?
No, no, no. I am lawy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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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 am sit just there, and when you finish, you can call me.
Okay. Thank you. 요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사태로 인해서 세계 경제 상황이 극심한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코로나 상황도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알바니아 티라나도 물가가 상당히 많이 지금 오른 상황이거든요. 가장 서민 경제에 민감한 이 빵값과 기름값이 약 한 전년도 대비했을 때 한 2배 정도 이렇게 오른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알바니아의 30% 이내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30% 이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표현하려면 자주 이용한 마켓을 들여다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Do për burra ti motra do për vetë. Burra të
와.
Certo. Ju hecë mbarë edhe ju. Punojnë, punojnë. Dhe mi pesina jam unë.
아.
Korea. Bye. Are you selling this cross?
Yes.
Ah, how much is it?
500.
Five.
5 10. 5 10.
Five. Five lek. Five lek.